헐레벌떡 뛰어오는 그녀는 우주특수보안관 애니카라고 합니다. 삼성화재 애니카가 아닌 우주보안관으로 지구를 순찰하는 중인 진짜 애니카였죠. 그런데 이때 떼굴떼굴 떼굴떼굴 도토리가 떼굴떼굴 굴러오는 이 악당놈들. 이들은 애니카를 없애고 지구를 점령하려고 하지만 그녀는 우주보안관답게 싸움을 엄청 잘했습니다. 근데 이거 누가 봐도 대역 아닌가? 암튼 대역에 쥐어터진 악당들은 억울한 나머지 다시 한번 그녀에게 덤벼들지만 그녀는 빙글빙글 도는 척 다시 한번 잽싸게 대역을 부릅니다. 그리고 지가 싸움을 잘하는 것처럼 개수작을 부리는 그녀. 안되겠다 싶은 악당들은 그녀가 싸움을 잘하는 대역을 부르지 못하도록 쇠사슬로 그녀를 묶어버립니다. 그리고 선보이는 대한민국의 자랑거리 강강수월래, 강강수월래. 오, 흰색. 이렇게 붙잡힌 그녀는 대역을 부를 수 없게 되면서 이제 신명나게 처맞기 시작합니다. 근데 저놈 뭐 저렇게 때리냐? 지가 때린 건 생각 안 하고 몇 대 맞고서 힘든 척 하는 그녀. 하지만 이건 이 악당들을 방심시키기 위한 그녀의 개수작이었죠. 악당들이 방심한 틈을 타서 다시 한번 대역을 부르는 그녀. 근데 이 정도면 이가시나가 주인공이 아니라 대역을 하는 저 사람이 주인공이 아닐까요? 그런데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는 악당들의 보스가 나타납니다. 안 그래도 이상한 영화에 더 이상한 모습으로 출연을 하는 이것들. 이렇게 이들은 대역을 남발한 그녀를 좁혀기 시작합니다. 이 악당들이 얼마나 강하냐면 그녀의 장난감 총에도 아랑곳하지 않았죠. 그리고 이들이 선보이는 그녀의 총보다 더 강력한 뭔 이상한 공격. 그녀는 살아보고자 발악을 하지만 대역이 없으면 그녀는 그냥 허접 찌끄레기였죠. 오, 흰색. 괜시리 지구에 발령받아서 이게 뭔 짓거린가 싶은 그녀는 냅다 튀지만 이내 또 붙잡히고 맙니다. 혼자서는 안 되겠다 싶은 그녀는 애니카라는 이름답게 자기를 구해줄 보험을 부릅니다. 이제 보험회사 아저씨가 올 때까지 홀로 버텨야만 하는 그녀. 하지만 그녀에겐 대역이 있었죠. 또 대역을 부려먹고 이때다 싶어서 도망을 가는 그녀.
하지만 어딜 가던 악당놈들은 즐비해 있었습니다. 이 악당은 요 근래 보기 드문 아주 신박한 무기를 던집니다. 그 무기의 정체는 바로 불가사리였네요. 자기를 구해줄 보험 아저씨가 올 때까지 일단 시간을 때워야 하는 그녀는 뭐라도 보여주고자 갑자기 댄스 타임을 갖습니다. Oh yeah, party people! 대체 이 영화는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요? 그녀의 꼬라지가 꼴보기 싫은 악당들은 그녀를 좁혀기 시작합니다. 대역을 부를 타이밍조차 안 생기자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지 몸뚱이 하나로 돌격을 한 그녀. 아니, 저가시나는 애초에 처맞을 생각만 하고 있나 보네요. 바로 이때 그녀가 앞서 부른 보험 아저씨가 나타납니다. 오려면 진작에 나올 것이지 이제서야 나타난 이 아저씨는 비겁하게 칼로 악당들을 공격해 버립니다. 어찌어찌 악당들을 처치하고 이 아저씨를 보고 한눈에 뿅 반한 그녀는 한번 앵겨보고자 연약한 척 개수작을 부립니다. 이 영화의 일 편은 이렇게 끝이 나고 그녀가 직접 악당들에게 복수를 하는 이 편이 또 있습니다. 엄청난 반전을 가지고 있는 더욱더 재미난 이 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 가오리!
아니카!